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이올린 연주자 박준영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모차르트 바이올린 협주곡으로 여러분 찾아왔는데요. 음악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클래식 음악을 즐겨 듣지 않는 사람조차도 모차르트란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설령 이 이름이 생소하다 하더라도 살면서 모차르트의 음악을 한 번도 접해보지 않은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당대 음악가였던 하이든, 베토벤은 물론이고 후대의 많은 음악가들조차도 모차르트를 존경하고 그의 음악을 천상의 음악이라고 칭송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모차르트의 음악에는 도대체 어떠한 특별함이 숨어져 있는 걸까요? 모차르트는 음악의 신동답게 어려서부터 유럽 전역을 돌면서 독일, 오스트리아뿐만 아니라 프랑스, 이태리의 음악 양식, 음악 스타일을 접하면서 그의 개성을 가미시켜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했습니다. 모차르트는 총 5곡의 바이올린 협주곡을 썼죠. 그 중에서 2번부터 5번까지를 우리가 짤츠부르크 협주곡이라고 부르는데요. 그 이유는 모차르트가 고향인 짤츠부르크에서 대주교의 궁정음악사로 일할 때 작곡된 작품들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짤츠부르크 시기 중에서도 1775년의 6월과 12월 사이에 완성된 이 네 곡의 바이올린 콘체르토는 그 번호를 더해가면서 굉장히 급격한 변화된 모습을 보여줘요. 지난 시간에 공부한 제3번과 이 제4번은 불과 한 달 간격으로 작곡된 작품이지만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우선 오케스트라와 솔로의 관계가 대등한 대결 구조에서 이제 오케스트라는 한 발 물러나 완전히 솔로의 반주자로 활동을 하게 되고요. 이제 솔리스트는 좀 더 화려한 모습으로 곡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음악적 형식 면에서도 3번보다는 좀 더 규칙에서 벗어난 자유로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곡을 우리가 공부해 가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과 마찬가지로 4번 콘체르토도 알레그로의 4분의 4박자로 시작이 되고요. D major입니다. 바이올린 협주곡 중에 D major로 된 작품들이 유독 많은데요. 베토벤 바이올린 협주곡, 브람스 바이올린 협주곡, 차이콥스키 바이올린 협주곡이 모두 D major입니다. 이 D major란 조성이 바이올린의 울림이, 소리가 가장 좋게 들리는 조성이라고 하네요. 자, D major 협주곡 1악장은 약간 군대풍의 리듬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이 군대 행진곡 같은 첫 번째 주제 때문에 이 협주곡의 별칭이 군대 협주곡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한번 자, 말씀드린 군대 행진곡풍의 제1주제가 시작됐습니다. 군대 행진곡 치곤 너무 우아하지 않나요? 모차르트가 세계 각지를 다니면서 각국의 음악의 특징을 다 흡수했다고 하는데, 여기서는 프랑스적인 우아함이, 이 곡 전체에 사실은 프랑스의 우아함, 그런 특징을 언급하곤 하는데요. 여기서도 너무 딱딱하지 않게 우아하고 예쁜 행진곡풍을 좀 떠올리면 좋겠습니다. 자, 예쁜 소리를 씩씩한 거와 같이 내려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나오자마자 지금 다양한 리듬 형태가 나와 있고요. 자, 첫음은 첫음인 만큼 포르테, 온활, 그렇지만 활을 너무 격하지 않게, 활로 액센트를 너무 강하게 주지 않으면서 비브라토를 이용하고 활 스피드를 이용해서 첫음을 내주고요. 그 다음에 부점은 정확하지만 그것도 좀 부드럽게, 뒤에 나오는 4분음표 스타카토도 가볍고 짧지만 그것도 좀 예쁘게, 그 다음에 레, 발라, 발레, 발라, 발레, 발라, 발레, 여기도 스타카토지만 음악적으로 연결이 계속 될 수 있게 한 호흡으로 리듬은 정확히 지키면서 해야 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첫 프레이즈네요. 굉장히 호흡이 길어진 프레이즈가 나오죠. 그리고 다양한 <laughs> 테크닉이 나오고 있습니다. 작게 시작해서 앞으로 가는 듯한 up retake로 spicato를 해주고, 활을 붙여서 쓸 수도 있는데 retake 하는 게 훨씬 더 생동감이 있고 이 passage에 맞다고 생각이 돼요. 여기서는 쉼표도 하나의 음표로 간주해서 음악적으로 처리를 돼야 되기 때문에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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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쓰기를 권장하고요. 그 다음에 trill은 굉장히 정확한 타이밍에 또렷하게, 활로는 너무 강하지 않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강한 trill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 16분음표 러닝 노트는 항상 가지런한 게 포인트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손가락이 엉기적거리지 않게 개별 연습을, 부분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왼손이 조금 느려질 수가 있기 때문에 활로 조금 채찍질을 해줘야 돼요. 박자를.
여기는 또 대화를 나누는 장면 같은데 뭔가 이야기를 묶어서 끌어가는데 세 소절로 나눠서 해보겠습니다. 자, 올라가는 스케일에서는 항상 가장 높은 음을 향해서 direction을 갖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짧은 활로 가볍게 활이 꺼끌꺼끌 부딪힌 소리 안 나게 적당한 힘과 활 속도를 조절해서 올라가죠. 그 다음에 나오는 프레이즈도 상당히 긴 프레이즈인데요. 레가토로 연결을 해줍니다. 두 음씩 팔분음표가 두 개씩 묶여있지만 여기선 그룹핑을 하지 않고 보다 긴 프레이즈로 라부터 가장 높은 솔까지 하나로 생각하고 연결시켜주는데요. 여기까지 하나의 호흡으로 부드럽게 이어서 연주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에서 파, 샵, G성에서 이동할 때 너무 심한 슬라이드 끄는 소리 안 나게 해주세요. Shifting 깨끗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 슬러로 연결된 스케일들도 끊어지거나 너무 그룹핑을 하면 짧은 시야, 긴 프레이즈가 안 들려요. 음악이 여기서는 굉장히 긴, 큰 스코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멀리 보고 계속 연결해서 긴 호흡으로 연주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나오는 멜로디도 거의 쉴 틈 없이 바이올린이 맡아서 또 이야기를 끌고 나가야 되는데요. 다음에 오는 것은 syncopation이 나오는 리듬입니다. 전에 모차르트 3번 콘체르토에서는 이 리듬에서도 강박 느낌을 첫 박에 잃으면 안 되고 이암빠 이야라다라다라 이암빠 첫 박에 강박을 잃지 말라고 그랬는데 여기는 같은 리듬꼴인데 두 번째 음이 강박을 가져가는 syncopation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죠. 두 번째 음을 조금 더 강하게, 첫 박은 up을 해서 조금 짧고 경쾌하게 활을 들어줍니다. 여기 4번 콘체르토에 나오는 스타카토들은 거의 우아함, 우아함 이거를 머리에 놓고 예쁜 스타카토 소리를 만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짧은 쉼표들은 쉼표를 제대로 카운트를 하면 음표들이 타이밍에서 늦기가 쉬워요. 그냥 흐르는 속도로 안고 가야 됩니다. 쉼표를 안고 가야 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그냥 그 박자에 숨 마시고 계속해서 연결해 나가야 돼요. 멈추어서서 쉼표를 카운트하는 순간 타이밍에 늦습니다. 굉장히 테크닉적인 어려운 passage가 나왔죠. 3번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동형 악구의 반복이긴 한데 crossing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3도 간격으로 음을 짚어야 되는 데다가 shifting까지 3도 간격으로 일어나고 있어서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천천히 또박또박 예쁜 소리로 연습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 올라가는 스케일은 길게 하나로 묶어야 하지만 네 음씩 네 음씩 grouping을 줘서 첫 번째 up보가 리드한다는 생각으로 손목을 써주면 훨씬 더 쉽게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음 클러스터, 음 덩어리로 이렇게 묶어갖고 이동을 하면 훨씬 더 가볍고 direction을 갖기가 좀 쉽겠습니다. 예, 여기서는 강박이 up이지만 야라란 따라란 따라란 길게 연주해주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짧은 쉼표들이 숨만 쉬고 이 짧은 패턴의 음들이 묶여서 하나의 라인을 만들 수 있도록 묶어주겠습니다. 자, 마지막 스케일도 마찬가지고 따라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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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올라가면서 크레센도 내려오면서 diminuendo 자연스럽게 만들어줘서 하나의 프레이즈로 연결을 해주고 예쁜 라인을 만들어주면 좋겠죠. 역시 쉴 틈 없이 다음 passage로 이동됩니다.
유독 모차르트 음악에는 이렇게 묻고 대답하고 1인 2역하는 대화하는 장면이 많은 것 같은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레가토 피아노, 스타카토로 다른 목소리가 나오는, 다른 캐릭터가 나오는 그런 1인 2역을 잘 소화하기 위해서 각기 다른 보잉으로, 각기 다른 음색으로 그렇게 연주를 해주겠습니다. 1악장 전체에서 가장 고음역대로 화려한 passage죠. 힘 조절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정도 어렵고요. 조금만 과도한 힘을 주면 좋지 않은 소리가 나기 때문에 굉장히 섬세한 bow stroke가 필요합니다. 첫 하이 미 스타카토는 짧게 연주하게 돼 있지만 워낙 고음이고 소리가 아름답게 나기 위해선 살짝 길이를 길게, 저는 한 메조 스타카토 정도로 생각하고 활을 반활 정도로 쓰는데요. 종소리 흉내를 낸다고 생각하고 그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나오는 16표 음표들, 음정들은 그 반음들을 굉장히 정확하게 슬러각할 타이밍도 그렇고 천천히 연습하는 거 필요합니다. 자, 모차르트 바이올린 협주곡마다 나오는 이 쉼표 안고 이렇게 가쁜 호흡으로 앞으로 가는 이 느낌 또 나왔죠. Down bow retake로 해주고요. 늦지 않게, 쉼표가 너무 길어지지 않게 활을 조금 쓰고 살짝살짝 써서 계속된 멜로디를 연결을 합니다. 작게 시작해서 크레센도, 자, 3번 콘체르토와 마찬가지로 화려하고 긴 트릴로 제시부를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오케스트라 리토르넬로가 나온 다음 전개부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오케스트라 리토르넬로에 이어서 연결되는 전개부는 3번과 마찬가지로 다소 다른 분위기로 마이너로 해서 약간 심각하고 문제가 생긴 것 같이 이렇게 좀 심각한 분위기로 가다가 점차 점차 해소가 되면서 재현부로 넘어가는데요. 어떤 이야기들이 벌어지는지 한번 해볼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테크닉적인 16분음표들과 그리고 긴 호흡으로 노래하는 아리아스러운 노래하는 부분이 합쳐져 있습니다. 노래하는 부분은 굉장히 비브라토를 많이 넣고 악보에 espressivo라고 써있는데 바이올린 악보에 espressivo가 써있으면 비브라토 많이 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비브라토를 많이 하면서 충분히 노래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이 대목의 articulation은 활로 강하게 끊어주기보다는 왼손으로 비브라토를 이용해서 음형을 묶어주고 약간 레가토 느낌이 나게 grouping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재현부로 넘어가기 전 다음 passage가 굉장히 길고 테크닉적으로 어려운 passage인데요. 포르테 피아노를 번갈아 가면서 두 명 1인 2역의 캐릭터가 다른 선율이 나옵니다. 이 스트로크를 정확하게 바꾸고 포르테 피아노 느낌을 사실 지금보다 더 살려야 되는데, 그러면 조금 천천히 느린 연습으로 포르테와 피아노 사이에 시간적 여유를 두고 연습하는 게 좋겠습니다. 속도를 높여가면서 그 시간적 간격도 같이 줄여나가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조금 따로 띄어서 연습을 하고 연결할 때도 조금 여유 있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카토를 할 때는 여긴 두 줄에 걸친 스피카토이기 때문에 손에 힘을 빼고 손목을 조금 느슨하게 이렇게 돌리는 기분으로, 이게 스피카토가 처음부터 안 되는 사람은 힘을 빼고 데타쉐로 활을 점점 줄여서 일부러 한음 한음 튀기려고 애쓰지 말고 활이 조금 더 가볍게 가볍게 되면서 허공에 뜨는 느낌으로 이렇게 땅에서부터 이렇게 띄우는 느낌으로 손목으로 이용해서 스피카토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전개부인데요. 이 대목이 상당히 아름답지만 많이 어렵습니다. 자, G선은 충분히 좋은 소리가 날 수 있게 강압적이지 않은 부드럽고 풍부한 소리를 포르테로 내주고요. 그 다음에 16분음표들은 아주 힘을 빼고 왼손과 오른손의 타이밍에 집중을 하면서 정확하게 연주를 해줍니다. 이게 스케일이 상당히 어렵고 그다음에 좋은 소리 내기가 줄 넘어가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어려워요. 천천히 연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첫 4분음표 길고 길게 활을 적게 써서 끝나는 업보도 충분히 소리가 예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충분히 소리를 내주고 다음 지선으로 다시 연결을 시키고 한 프레이즈 한 프레이즈 정성 들여서 한 음도 빠지지 않게 꼼꼼히 연습하도록 합니다.